처음에 적응되는 시간이 제가 보니까 한 이 주에서 한 달 정도는 걸려요. 우리 어르신이 예를 들어 사람도 만나고 다른 기분 좋은 활동이나 또는 뇌를 자극하는 활동을 통해서 뭐 정신적으로는 육체적이든 어떻든 건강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다 한다면 그런 활동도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근데 내가 걱정이 된다고 이십사 시간 계속 붙어 있다 보면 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너무 지쳐버리면 내 부인을 마지막까지 돌보고 싶은 그 생각이 유지되기가 좀 어렵지 않겠어요.
전문가의 적극적인 권유에 종호 할배 생각이 깊어진다. 그동안 자기 고집으로 아내를 더 힘들게 한 건 아닐까 싶어 미안한 마음이 든다. 아내와 오래 함께 할 수 있다면 뭐든 해볼 참이다.
주간보호센터. 그것도 가보는 건 좋다고.
두 사람 모두에게 좋은 결정이 됐다.
의사 선생님이 앞으로 당신한테 잘하라고 그래. 이제 잘할게. 잘 들었지? 어때? 오늘 말 들으니까 기분 좋아?
병원을 나서며 또 한 번 아내에게 맹세하는 종호 할배. 마치 스스로에게 하는 다짐 같기도 하다. 모처럼 부부의 추억이 담긴 곳을 찾았다. 오십삼 년 전 이곳에서 눈부시게 푸른 청춘 두 사람이 부부의 연을 맺기로 약속했다.
처음에 당신과 나하고 약혼할 때 여기 찍은 자리야. 지금 육십구 년도니까 아, 오십삼 년 됐네 지금. 그때 이게 나무도 일이 없었어. 전부 비포장 자갈깔이 했었어. 기억해? 약혼하고 이런 게 기억하냐고? 기억, 기억하겠어? 응? 기억해?
어머니 여기 어딘지 아시겠어요?
응? 공원이구만. 공원. 응. 응.
어머니 여기서 약혼했다고 그러던데?
기억해? 약혼 기억.
두 사람은 이곳에서 평생 함께하자 약속했고 오십삼 년이 지난 지금도 남편은 평생 곁에서 지켜주겠다고 아내에게 매일 맹세하고 있다.
기억해? 오십 년 전 얘기 기억나? 약혼하고 여보 어떤 내장사원 기억하냐고? 이렇게 이렇게 살아오고 살았는데 더 잘해야죠.
잘 해야 하는데.
아내를 보고 첫눈에 반해 일 년을 구애했다는 종호 할배.
정수 씨, 제가 예. 그다음에 결혼합시다. 뭐라고?
종호 씨 좋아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나도 좋아요. 장성호 씨 좋아요. 네. 우리 오십삼 년 전에 이 사진 찍은 거 보고 이 마음 변치 말고 서로 사랑하고 삽시다. 예. 예. 잘할게. 앞으로. 예. 큰 소리 안 칠게. 약속. 이렇게 약속. <laughs> 잘할게.
남편의 맹세는 앞으로도 쭉 지켜질 것이다.
그때 이게 일기장이. 당신이 일기 쓴 거 봐봐. 기억하지? 사십칠 년 전에 일기장이 지금도 이렇게 일기장이 이게 일 권 있고 이 권 있고 기억하지? 그때 공항에 나가서 아름 눈물이 나도 몰래 자꾸 울었어? 떠날 때?
이뻐서 울었네.
십몇 년 된 거 다 그래도 보관해놨네. 이거, 이거, 이거 가지고 내가 사우디 갔어. 일 갔다 와서 사진을 쳐다보고 얘들 위해서 열심히 해야지 하고 고생했지. 애기 키우느라고. 예.
좀 안 좋지.
그래.
혼자 떠나니까.
혹시 테라댐이라고 아시나요?
속보입니다. 오늘 오전 테라댐 방류로 인해 한강에 녹조가 흐르고 있는데요. 시민들의 체면이 한강.
지금 한강이
엄마!
우린 지금 테라의 시대에 살고 있다. 테라의 시대, The Era of Terra.
난시에 무너진 당신, 아큐브 교정력을 기억하세요. 아큐브 난시는 네 개 존이 잡아주니까 선명하고 또렷하게. 아큐브 교정력의 차이. 아큐브.
모발이 가늘어지고 빠진다고요? 판시딜 있잖아요.
모발을 덜 빠지게 굵어지게.
모발에 힘이 생기니까 풍성해 보이죠?
약용효모 성분이 모발을 건강하게.
칠 년 연속 판매 일 위 탈모엔 판시딜.
상담 완료 고객, 다용도로 간편하게 사용하는 파워 핸드 블렌더를 증정.
나이가 많아서 지병이 있어서 암 치료를 받아서 보험 가입을 고민하신다고요? 대한민국 삼 대 질환인 암, 심장질환, 뇌혈관 질환, 보유 고객 수 천만이 넘는 디비손해보험에서 만든 내 맘에 쏙 드는 건강보험에 물어보세요.
설마 되겠어?
설마 되겠냐고! 그러니까 전화해서 상담받아 보시라는 거죠. 대한민국 삼 대 질병은 진단비에 수술비까지 특약으로 선택해서 보장받을 수 있는 보험이니까.
아, 우리 아버지 연세가 칠십이 훌쩍 넘었는데 가입이 된다고?
요즘 나이 칠십이면 청춘이죠. 만 십오 세에서 팔십 세까지 가입 가능하고 갱신을 통해 백 세까지 보장받으실 수 있으니 걱정 말고 전화해 물어보세요.
상담 완료 고객 다용도로 간편하게 사용하는 파워 핸드 블렌더를 증정. 내가 고혈압에 당뇨약까지 먹고 있다니까. 암 치료받은 적도 있고.
아니, 아픈 게 잘못은 아니잖아요. 고혈압 또는 당뇨약을 먹고 암 치료받은 적이 있어도 간편심사 통과 시 가입 가능합니다.
이게 진짜 되네?
근데 보험료는? 매년 보험료 오르는 거 아니에요?
설마요. 이십 년간 오르지 않는 보험료, 보장을 받아도 처음 내신 보험료 그대로.
이십 년간 매월 납입, 이십 년 만기 자동갱신, 갱신 시 보험료가 인상될 수 있습니다.
거기에 병력 없이 건강하신 분은 일반 심사를 통해 저렴한 보험료로 가입 가능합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지병이 있으시다고, 나이가 많으시다고 가입 망설이지 마시고 보유 고객 수 천만이 넘는 디비손해보험에 내 맘에 쏙 드는 건강보험, 나도 혹시 라고 생각되시면 지금 전화해 물어보세요. 지급한도 면책사항 등에 따라 보험금 지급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보험계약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상담 완료 고객 다용도로 간편하게 사용하는 파워 핸드 블렌더를 증정.
나이가 많아서 지병이 있어서 암 치료를 받아서 보험 가입을 고민하신다고요? 대한민국 삼 대 질환인 암, 심장질환, 뇌혈관 질환, 보유 고객 수 천만이 넘는 디비손해보험에서 만든 내 맘에 쏙 드는 건강보험에 물어보세요.
설마 되겠어?
설마 되겠냐고!
그러니까 전화해서 상담받아 보시라는 거죠. 대한민국 삼 대 질병을 진단비에 수술비까지 특약으로 선택해서 보장받을 수 있는 보험이니까.
아, 우리 아버지 연세가 칠십이 훌쩍 넘었는데 가입이 된다고?
요즘 나이 칠십이면 청춘이죠. 만 십오 세에서 팔십 세까지 가입 가능하고 갱신을 통해 백 세까지 보장받으실 수 있으니 걱정 말고 전화해 물어보세요.
상담 완료 고객 다용도로 간편하게 사용하는 파워 핸드 블렌더를 증정. 내가 고혈압에 당뇨약까지 먹고 있다니까. 암 치료받은 적도 있고.
아니, 아픈 게 잘못은 아니잖아요. 고혈압 또는 당뇨약을 먹고 암 치료받은 적이 있어도 간편심사 통과 시 가입 가능합니다.
이게 진짜 되네?
근데 보험료는? 매년 보험료 오르는 거 아니에요?
설마요. 이십 년간 오르지 않는 보험료, 보장을 받아도 처음 내신 보험료 그대로.
이십 년간 매월 납입, 이십 년 만기 자동갱신, 갱신 시 보험료가 인상될 수 있습니다.
거기에 병력 없이 건강하신 분은 일반 심사를 통해 저렴한 보험료로 가입 가능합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지병이 있으시다고, 나이가 많으시다고 가입 망설이지 마시고 보유고객 수 천만이 넘는 디비손해보험에 내 맘에 쏙 드는 건강보험, 나도 혹시 라고 생각되시면 지금 전화해 물어보세요. 지급한도 면책사항 등에 따라 보험금 지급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보험계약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엠비엔 스페셜 다큐가 방송됩니다.
연간 사백삼십 건 발생, 연평균 축구장 천이백여 개 넓이의 산림 소실, 산불의 원인 구십 퍼센트 실화. 산을 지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산불 행동요령. 등산을 할 때는 성냥이나 라이터 등의 화기물 소지와 흡연은 금지입니다. 초기에 작은 산불인 경우에는 매트나 나뭇가지를 이용해 불씨를 두드리거나 덮어서 불을 꺼주세요. 산불이 크게 났다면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에 따라 즉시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세요. 대피할 여유가 없을 때는 낙엽이나 나뭇가지 등이 없는 곳에서 얼굴을 가리고 불길이 지나갈 때까지 엎드려 있어야 합니다. 불씨가 집이나 창고 등 시설물로 옮겨붙지 못하도록 집 주위에 물을 뿌려주고 폭발성과 인화성이 높은 물건들은 제거해준 뒤 문과 창문은 꼭 닫아주세요. 산불이 점점 커져 위험한 상황이라면 옆집에게도 위험 상황을 알리고 함께 대피하세요. 대피 시에는 산에서 멀리 떨어진 논밭이나 학교, 공터 등 안전한 장소로 이동하세요. 산불, 철저한 대비만이 당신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달라진 일상의 시간, 주 오십이 시간 근무 정착, 달라진 회식 문화, 달라진 우리 일상에 맞춰 엠비엔의 시간이 빨라집니다. 더 빨라지는 뉴스, 공정하고 신뢰받는 뉴스를 시청자 여러분께 빠르게 전달하겠습니다. 더 빨라지는 즐거움, 더 새롭고 다양한 엠비엔 프로그램이 더 일찍 시작합니다. 유월 칠일 엠비엔 편성 개편, 많은 기대 바랍니다.
조용히 해.
어우, 씨, 짜증나게. 엄마 진짜 자꾸 깜빡깜빡 한다니까. 와.
예전에 화를 내면 한 백육십오, 한 삼십 정도였다. 그러면은 저는 천오백 정도 되는데 하찮은 일에도 그냥 짜증을 내고 그냥.
팔십 정도?
제가 지금까지 검사한 어머님들 중에 제일 최악이에요.
아, 옛날로 돌아가고 싶죠. 돌아가고 싶어도 돌아갈 수가 없네.
알토란에서 비법을 오늘 아낌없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냥 지금까지 먹은 병어들 중에 가장 맛있다고 보면 돼요.
음!
우와, 이거 짝짝 달라붙는 그 느낌 있잖아요. 짝짝 달라붙는. 와, 오이도 밥도둑이다, 밥도둑.
여기다가 오이를 십자로 자르겠습니다.
와,
열무김치의 비법은
와.
아.
음악부터 드라마까지 다 한다. 아날로그부터 디지털까지 다 한다. 빠른 것부터 정확한 것까지 다 한다. 왜? 다 잘하는 사람들이 모였으니까. 대한민국 국민이 있어 한국이 다 한다.
엠비엔.
혹시 테라댐이라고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에프엠 굿모닝 서울입니다. 한강에 맥주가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 한강이 맥주가 됐다고 해서 나와봤는데요.
우린 지금 테라의 시대에 살고 있다. 테라의 시대, The Era of Terra.
Very few of us will ever get closer to the royal family than a fleeting glimpse during official processions, as only a handful of royal retainers are ever granted access to those upstairs.
The so-called circle of trust, which never leaks and is unwaveringly loyal.
The pressure is on for the downstairs staff, including butlers and bodyguards,
You have to get it right every day. Um, the bad guy only has to get it right once.
press team and dressers to keep the machinery of the monarchy in full flow.
It's about knowing who the royals can trust and who they can't trust.
As the royal commentators dispel the myth of the monarchy.
If you're a child in the royal family and you're hoping to grow up and go to an ordinary school, you can forget it.
They ended up with the king doing the conga round the staterooms of Buckingham Palace.
Experts will break down key archive of crucial moments in royal history.
It was a fairy tale created by the Grimm brothers.
Anybody entering the royal circles needs to come with their A game.
So prepare to discover what actually happens when blue blood runs red.
What have you been doing in here all day?
This is The Royals Revealed. In this episode, the royal family rely on their retainers for safety, protocol, and public image.
On a day-to-day basis, you've got footmen, you've got butlers, chefs, florists, office staff.
These are aristocratic residents.